좋겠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올해는 건승하십시오. 초점이 왜 이리 안 맞노? 오늘 좀 나도 쓰리 먹고 싶어요. 오늘. <laughs> 나도 오늘은 진짜 다 쓰리 먹고 싶어. 나 언제 물고 있었지? 쓰리 먹자, 쓰리 먹자, 쓰리 먹자, 쓰리 먹자, 쓰리 먹자,
고옥자님이 별풍선 50개를 선물했습니다.
쓰리 먹자. <laughs> 어?
민사장 사랑해 적자.
쓰리 먹자. 쓰리 먹을 거 나왔다. 보이시나요? 쓰리 먹을 거 나왔다. 쓰리 먹을 거. 4자 5자는 안 돼도 쓰리 먹을 거 나왔다. 응. 초점이 안 맞나 근데 쓰리 먹을 게 나왔는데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응. 옥자씨가 6자는 6자 고기지?
고옥자님이 별풍선 1개를 선물했습니다. 그게 고기다.
돌산치! 놀래미! 내가 놀래미 오늘 놀래미 잡아서 먹는다 했잖아. 일단 방생 사이즈는 다 넘겼고 회거리 나와요. 3자 나오는데. 3자 나온다. 다정님 이거 스샷 좀 찍어주세요. 기포기 안 틀어도 살아있다 했는데 잡은 지 2시간 채 안 됐는데 죽어버렸어. 일단은 본대로야. 머리를 잘라내고 기포기를 안 틀었어. 배 잘라라 해가지고 일단은 머리부터 자를게요. 머리 잘랐어. 이거 매운탕? 대가리 잘랐어. 매운탕 끓여 먹어야 되겠다. 이거 놔두고. 자, 공부한 대로 지느러미 버려. 지느러미 가위로 회 뜨는 방법을 가르쳐 주더라고. 아, 이거 다시 보기 중간에 잘랐어야 되는데. 응? 마음이 급해가 제목도 안 바꾸고. 마음이 급해서 다시 보기 잘랐어야 되는데 중간에 운전을 잘라냈어야 되는데. 응. 닦고요. 응. 오케이.
먹자. 먹는다고. <laughs> 해뜰 거야. 일단 여기는 버리고 배살은 포기할게요. 지느러미 있으니까 제가 여기는 배살은 버릴게요.
하늘바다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회한다고 오늘 회춘하려고 하나.
일단은 등 지느러미 잘랐고요. 배 지느러미 잘랐고요. 했는데 이거 난 너무 잘하는 거 아이가? 네? 못한다 하고 해야 되는데 이거 나 너무 잘하는 거 아이가? 네? 지느러미 있어서. 아씨, 껍질 있고.
하나 말씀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 준야 새해 복 많이 많이 받고 건강하고 항상 행복하소. 제발 슬래시.
감사합니다. 손 씻었어요. 지렁이 만졌던 손 씻었어요. 오, 이쁘소. 이쁘소, 보소. 잘한다, 잘한다. 보이시나요? 대박 홀라당 벗겼는 거. 난 너무 잘하는 거야, 이거. 횟집 취업해야 되나? 횟집 취업했나? 아씨, 안 돼. 됐어.
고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
너무 잘한다, 너무 잘한다.
세네.
너무 잘한다. 나오기는 나왔는데, 여기 왜 이래 많이 붙었대? <laughs> 네? 나오기는 나왔는데,
고옥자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
여기 왜 이렇게 많이 붙었대? <laughs> 왜 이래? 회는 나왔어.
먹고.
회는 나왔어. 맞죠? 이렇게 회는 나왔는데 뼈만 남아야 되는데 왜 살이 이만큼 남지? <laughs> 억자씨 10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엔 좀 크게 된다.
이번엔 두껍다. 이번에는 잘 됐다. 이렇게 하면 되잖아. 맞죠? 맞죠? 응. 처음 하는 거예요. 진짜 처음. 되게 달다. 칼이 안 들어요, 봐. 칼이 진짜 안 들어. 야, 크게 썰자. 조그맣게 조그맣게 썰고 싶은데 칼이 안 든다. 달아. 횟집 멘치로 납작납작을 못 썰어서. 납작납작을 못 썰어서. 일단 놀래미 회.